안녕하세요. 이민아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오월 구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열아홉 시 울산현대 대 강원에프씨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울산현대 대 강원에프씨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울산현대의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울산현대는 구 승 일 무 일 패의 성적으로 현재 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강원에프씨는 이 승 사 무 오 패의 성적으로 현재 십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울산현대는 리그에서 구 승 일 무 일 패로 압도적 선두를 질주 중입니다. 홍명보 감독 스스로도 예상했던 승점보다 많이 따냈다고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을 정도로 흐름이 좋았습니다. 홈에서 사 승 일 무로 패배가 없는 모습입니다. 인천, 광주, 대구를 상대로 삼 연승을 달리면서 실점은 한 골만 내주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구전에서는 영건 황재환이 멀티골을 성공시키는 등 선수단 분위기가 확실한 상승세입니다. 강원에프씨는 이 승 사 무 오 패로 리그 십일 위입니다. 팔 위 대구와도 승점 차이가 삼 점밖에 나지 않아 강등권 탈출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지난 라운드 수원에프씨 원정에서 영 대 이로 완패하면서 좋았던 흐름이 끊겼던 모습입니다. 원정 삼 년 전의 마지막 상대가 선두 울산이라는 점은 강원 입장에서는 다시 연패 흐름에 빠지게 될까 걱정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정협과 케빈 등 장기 부상자들은 여전히 출전이 어려운 상태입니다.
최근 열 차례 맞대결에서는 울산현대가 구 승 일 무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습니다. 이를 포함해 울산현대는 강원에프씨를 상대로 스물다섯 경기 연속 무패로 확실한 강세를 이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심지어 이 기간 동안 홈에서 열린 열세 차례 경기는 전승을 거뒀습니다. 최근 들어 이 점 차 이상의 완승은 없었지만 어떻게든 승리를 챙기며 우승 경쟁에 있어서 강원에프씨만한 승점 자판기도 없었던 상황입니다. 추천 픽으로는 강원에프씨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